너가 백설이로구나. 우리 집에 가져가자. 띠띠띠띠 띠로리링.
백설아, 나와. 어딨어? 응? 백설아, 백설아! 누가 납치한 게 분명해. 우리 집 현관문을 어떻게 알고 들어온 거지? 비밀번호가 있을 텐데? 현관문을 부쉈네. 어쩐지 현관문을 열 때 삑삑 소리가 나더라. 진짜 내가 가야겠어.
여러분, 있잖아요. 제가 백설이를 납치해갔잖아요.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지 않으면 백설이가 다시 원래대로 돌아오지 않을 겁니다.